아, 그 방금 먼저 들었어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번이 한 여덟 번째인가 아홉 번째인가? 맞나? 되게 예. 아까 글을 봤는데 연속 밀리언셀러로 들어가지고 정규. 네. 감사합니다. 정규 오집까지 일 집부터 정규 오집까지 다 수동 밀리언셀러인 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갑자기 기분이 좀 많이 좋아지는데? 아, 이제 이게, 아, 나 더 기뻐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그냥 좀 잠깐이라도 보고 싶어서 좀 켰습니다. 희진이 쓰담쓰담. 아, 감사합니다. 뭔가 그거 같다. 옛날에 그 맞나? 그 맛, 맛 정규 일집 맛 앨범 때도 그렇게 이렇게 되게 했었는데 근데 진짜 너무, 너무 좋습니다. 진짜로 감사합니다.